마린수산에서 석화가 당첨이 돼서 이렇게 또 제가 받았습니다. 진짜 석화가 커요. 사장님 너무너무 크고 좋은 거 보내주셨네요. 이렇게 5kg가 왔는데요. 진짜 진짜 좋아요, 사장님. 알이 이거를 횟감을 좀 해서 먹으라고 사장님이 또 문자도 보내주셨는데요. 해감을 잘해서 또 저녁에 아들이랑 남편이랑 쪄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껍질 씻어서 해감을 해야 한다고 사장님 문자 보내주셨는데 껍질은 진짜 뭐가 많이 붙어 있고요. 사장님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